조금만 힘을 내주세요.
감사합니다, 세리아님.
아만 사제님도 오셨으니 곧 괜찮아지실 거예요.
오셨군요.
혼돈만이 우리를 구원할 것이니.
광기, 혼돈.
아, 붉다. <laughs> 아름답구나.
안녕하세요. 당신은 아만 사제님께서 말씀하셨던 분이군요.
아이, 거기! 우리 구면이던가? 하하, 제법 세 보이는데. 아, 마침 따분하던 참이었어. 나랑 한판 해보는 게 어때? 뭐야, 재미없게. 치, 모름지기 강한 사람은 서로를 알아보는 법.
에라이!
아, 또 왜?
이놈아, 분위기 파악 좀 해라! 엄한 사람 붙잡고 시비 걸지 말고 저리 가 있어!
치, 나한테만 맨날 뭐라 그래.
음, 저런 철딱서니 없는 놈. 미안하게 됐다. 저놈은 내가 잘 혼내두도록 하마. 음? 익숙한 느낌인데 우리 구면이던가?